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네, 오늘은요, 동지. 네, 동지에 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동지는 작은 설날이라고 합니다. 해가 제일 짧고, 1년 중에 해가 제일 짧고, 동지를 시점으로 다시 시작한다고 그래서 작은 설날이라고 그래요. 네, 올해는 애동지죠. 네, 작년 동지 관련 영상에 나와 있죠. 네, 음력으로 1일에서 10일 사이에 있는 동지를 애동지라 그래요. 애기동지. 네, 올해는 음력으로 11월 7일이죠. 그래서 애동지. 양력으로는 12월 21일이고요. 시간은 저녁 7시경입니다. 그때가 아마 해가 제일 짧아서 그때 시작으로 이제 바뀌는 거예요. 네, 애동지 때는 팥죽을 써먹지 않아요. 팥떡을 해먹지요. 네, 올해는 팥떡입니다. 근데 요새 그 상황 때문에 팥떡을 많이 해서 이리저리 나눠줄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요새는 올해 동지는 작게 그냥 팩으로 팔잖아요. 그런 걸 또 사갖고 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또 시골 계속 하셨던 분들은 실을 쪄서 또 군데군데 놔뒀다가 또 드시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죠. 네, 화장실, 베란다, 뭐 창고 전부 다 놓는 거예요. 조금씩 놓으면 되죠. 화장실, 베란다, 현관 앞에 뭐 이런 데 둔 거는 먹기가 좀 곤란하니 사서 버리셔도 되고, 또 조항이나 방마다 있었던 거는 내려서 드시면 됩니다. 바깥에서 뭐 사 드셔도 돼요. 상황에 맞게. 올해 동지는 팥떡을 막 이렇게 많이 맞춰갖고 그러면 조금 낭비인 것 같네요. 팥이 옛부터 악기를 쫓는다는 말이 있죠. 네, 올해는 악기가 코로나인 것 같아요. 동지를 시작으로 다시 양의 기운으로 시작이 되는 겁니다. 네, 다시 시작입니다. 힘차게 맘먹기 나름, 예, 또 힘차게 출발하셔야죠.
그럼 동짓날 팥죽을 해 먹거나 팥떡을 해 먹는 이유는 음의 기운이 제일 긴 날 그 비방을 치는 건가요?
음의 기운이 가장 센데 팥이 이게 양의 기운이 세요. 그래서 물리친다 그러고, 팥의 붉은 기운이 예전부터 초용력 있잖아요. 그래서 무서워한대요. 네.
그래서 오늘 옷도 그 색깔로 입으신 건가요?
팥죽 색깔, 팥 색깔. 네. 신경 썼어요. <laughs> 이거라도 해드려야지. <laughs> 네. <laughs> 웃으세요, 그냥. <laughs> 네. 네, 동지요. 네. 올해는 조금 간소하게 하시고, 또 안 하는 것보다는 찝찝하니 또 해왔던 우리나라 전통으로 했던 거니까, 예. 해보시죠. 네.
그리고 이제 선생님께서 항상 말씀하시기를 소금 같은 거 이렇게 문 앞에 두는 거 별로 권장하시지 않잖아요.
도움이 돼야지.
근데 팥은 어떤가요?
팥은 터마다 달라요. 그래서 터에 팥을 두면 좋은 곳이 있어요. 그곳은 두라고 해요. 근데 모두가 팥을 두면 안 돼요. 오히려 괜히 기운이 좋고 한데 팥 놔뒀다가 구설이나 나고, 팥 엎질르고, 만약에 반력이 있는데 팥이 생팥 먹고 안 좋고 그런데도 안 좋죠. <laughs> 네네네. 맞게. 네. 모든 비방은 그 터에 맞게. 또 모든 사람이 감기약을 먹습니까? 좋다고 그래서 그거와 똑같죠. 감기약이 먹는 해당 자가 먹어야 좋지, 괜히 멀쩡한 몸에 감기약 먹으면은 오히려 또 좀 더 안 좋지 않아요? 네. 팥, 문 앞에 놓고 어디든 막 단지에도 팥 놓고 그런 걸 봤어요. 모든 터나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게 다 맞지는 않지요. 사람이 다 똑같나요? 터가 다 다르지요. 네, 거기에 맞게 하는 게 좋습니다. 네, 터마다 다 다르죠.